여러분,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며 내 몸과 영혼과 삶에 치유와 회복이 임함을 믿습니다. 신명기 칠 장 십오 절 여호와께서 모든 질병을 내게서 멀리 하실 것이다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고치시고 질병에서 자유롭게 하십니다. 시편 삼십 편 이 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쳐주셨나이다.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육체와 마음을 치유하십니다. 말라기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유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주님의 빛이 우리의 몸에 비칩니다. 병든 곳에 생명이 흐릅니다. 시편 사십 편 삼 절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. 우리의 침상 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. 치유가 지금 나를 덮습니다. 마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곧 일어나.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우리는 일어섭니다. 우리는 회복됩니다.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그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더라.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반전시키는 분입니다. 회복은 시작되었습니다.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, 오 절 육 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. 우리가 흘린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. 기쁨의 수확이 돌아옵니다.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뼈를 견고하게 하시며. 하나님은 메마른 우리의 인생을 다시 살리십니다. 우리의 영혼과 삶은 다시 꽃이 필 것입니다. 호세아 육 장 일 절 이 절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. 그가 찢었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며 주실 것임이라.